그 제이 씨 두바이 간다니까요.
에이, 말도 안 돼.
아, 진짜라니까.
어디서 들었어요? 아, 제이 씨가 두바이 간다는 게 진짜라고?
말도 안 돼.
제이 씨가요?
벌써 소문이 쫙 퍼졌어요.
그럼 우리 디자인 컨펌은 누가 해요? 아, 나 그분 팬인데.
이유 없다고요. 그리고 있다고 해도 내가 왜 그걸 그쪽한테 말해야 됩니까? 우리가 뭔데요?
팀장님, 제이 씨가 두바이 간다는 거 사실이에요?
그래, 사실이야.
저기 팀장님.
응, 왜?
제이 씨가 왜 갑자기 두바이에 간다고 하는 건지 아세요?
그거야 나도 모르지.
팀장님이 못 가게 좀 잡아주시면 안 돼요?
왜? 제이가 가는 게 그렇게 싫어?
아니, 그게 우리 하은이랑 막 잘 놀아주고 그리고 또
서한 씨 든든한 아군이지. 신부장도 잘 받아줬고. 서운하겠지, 당연해.
네, 맞아요. 제이 씨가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모르겠어요. 요즘 좀 이상하긴 했지만.
아휴, 나도 답답해. 속상하고.
팀장님이 좀 말려주시면 안 돼요?
방금 말려봤지. 근데 안 먹혀. 무조건 가겠다잖아.
형이 떠나면 난 이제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. 그래, 떠나. 앞으로 노유의 주인은 형이 아닌 내가 될 거야. 근데 기분 왜 이런 건데?
야 이놈아, 야 이놈아, 두바이라네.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? 그 아이 때문이냐? 그 아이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해서 이러는 거야? 너 언제까지 이렇게 애비 속을 태울 거야? 재혁아.
저라고 떠나고 싶은 줄 아세요?
그런데 왜?
돌아가세요.
야 이놈아, 너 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아버지가 더 잘하시겠죠.
그래, 안채영. 떠나. 떠나서 다신 돌아오지 마.